안녕하세요, 빌라박사입니다. 오늘은 수유동의 포름빌라 소개드릴게요. 5억대 중반의 빌라 중에서는 가장 큰 평수 매물이에요. 오늘의 집은 화계역 도보 3, 4분 가능하고요. 수유역 10분 안쪽으로 이동합니다. 집 주변에 아이들 다닐 학교 다양하게 마련돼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보시는 것처럼 대로변에 있어서 골목 지지 않고 집 바로 옆에 버스 종점 정류장 있어서 버스 타기도 편리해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 입구 들어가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신발장과 중문, 일괄소 등 모두 잘 갖추어진 집이에요. 평수가 넓다 보니까 기본 세팅은 우선 잘 돼 있는 편이에요. 들어가면은 거실 주방 이렇게 보이는데 주방도 엄청 크고 거실도 정말 큰 집이었어요. 내부 공간에서 부족함이 느껴지는 곳은 전혀 없었고요. 지금 보시면은 거실도 4인용 소파 그냥 무난하게 설치 가능한 크기였어요. 시스템 에어컨, 공기순환기 모두 돼 있고, 매력적인 게 벽면 모두 타일 마감 처리돼 있고 바닥은 강마루 시공돼 있어서 자재 비용도 하나도 아끼지 않았고요. 거실창 앞에 보시면은 전혀 막힘없는 넓은 구조입니다. 해가 잘 들고 이 집은 지금 동향으로 위치해 있어요. 아침에 뜨는 해가 좀 드는 편이고요. 주방 거실이 연결되어 있으면서도 또 약간 분리된 느낌이라 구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인테리어가 밝아서 대부분 연령층 상관없이 모두 좋아하실 만한 집이고요. 이 주방도 보시면 정말 커요. 이 주방 자체 공간이 따로 식탁 배치하실 필요 없이 식탁 미리 설치돼 있고, 냉장고 양문형 쓰시는 분들 두 대 나란하게 배치해도 공간 여유 있을 정도 크기예요. 독특한 게 주방에도 에어컨이 달려 있어요. 평수가 크다 보니까 거실 주방 부분만 에어컨이 두 대가 들어가 있고요. 주방창도 크고 싱크대 칸수도 보면은 상당히 널찍하고 수납이 좋아요. 인덕션 답답하실 분들 때문에 가스 레인지를 시공을 한 집이고요. 여기는 메인 욕실인데 요즘에 서울권에서 보여드린 집들 모두 포함해도 여기가 욕실이 가장 넓어요. 제 구독자분들 중에 욕실 큰 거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 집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여기는 알파룸이에요. 추가로 이제 확장해서 나온 방인데 이 방 포함해서 방이 4개고요. 방 크기들이 엄청 커서 괜찮았어요.
여기가 지금 안방인데 11자랑 10자, 11자, 11자 정도 나오는 방이에요. 방에도 당연히 에어컨이 달려있고 안방 옆으로 이렇게 이제 부부욕실이 마련됐는데 부부욕실도 정말 엄청 컸어요. 요즘에 이 정도 크기 부부욕실 만드는 데가 정말 귀할 정도로 큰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. 제가 이 집 소개드리면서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게 거실도 크고 주방도 큰데 방들이 다 커요. 방들이 보통 9자, 10자 정도는 다 기본적으로 나오고 이 정도 방 사이즈면은 사실 좀 작은 사이즈 집들 가면은 안방이라고도 불러도 될 정도의 집이에요. 딱 중간방 하나만 조금 작은 편인데 사실 이것도 작은 편은 아니에요. 왜냐면 이 정도 크기가 보통 8자, 9자 정도 나오니까 일반적인 집들 그냥 중간방 정도 크기예요. 이제 요 방 가장 작은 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위치된 집이고요. 또 다용도실 폭도 넓고 길이도 괜찮아서 여기 세탁기, 건조기 모두 무난하게 들어갈 것 같아요. 오늘의 집은 강북구 수유동에 위치한 집이고요. 화계사라고 하시면은 어느 정도는 아세요. 화계역에서 도보거리 한 3, 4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주변에 학교들이 되게 많아요. 뭐 혜화여고부터 뭐 각종 초등학교, 중학교 다 있는 곳이에요. 아이들 키우는 집에서 정말 좋을 만한 매물이에요. 방이 4개이기 때문에 그런 점도 있지만 골목지지 않아서 뭐 귀갓길이나 애들 이렇게 다닐 때 위험하지 않다는 장점도 있어요. 오늘의 집은 5억 중반대에 분양하고 있고요. 뭐 대출이나 이런 좀 자세한 내용들은 상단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.